OK 단체입니다. 생성된 그룹 태그에 회원을 넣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회원 관리에서 회원 목록을 클릭하신 후에 그룹 태그에 넣을 회원을 우선 검색을 하게 됩니다. 네, 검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홍길명 이렇게 검색하고요. 네, 홍길명 나왔습니다. 나오고 선택을 상단 선택을 검색한 회원으로 체크를 해주시고요. 네, 그리고 조치는 그룹 태그 추가 삭제를 선택해 주세요. 그러면 현재 생성된 그룹 태그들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아까 생성한 임원진 그룹을 체크를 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룹 태그 추가 클릭을 해 주시면 네, 확인을 눌러 주시면 됩니다. 그러시면 홍길명 그 회원님께서는 임원진 그룹 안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한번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세 검색에서 임원진 검색을 눌러주시면 네, 현재 한 명, 아까 홍길명님 저희들이 그룹 태그 넣었거든요. 보여지게 됩니다. 네, 이상입니다.